안녕하세요. 출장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임대차 계약기간이 끝났는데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상황에서 임차인들이 할 수 있는 조치, 임차권등기명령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권등기명령 제도란 무엇일까요? 임차권등기명령 제도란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임대차 계약기간이 종료된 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임차인이 단독으로 관할 법원에 제도를 신청하게 되면 임대인에게 대항력을 유지하면서 보증금도 보호받고 이사를 할 수 있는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를 임차권등기명령 제도라고 합니다. 임차권등기명령 제도의 법적 근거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제3조의 3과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제6조에 나와 있습니다. 임차권등기명령 제도를 신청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계약 종료 최소 1개월 전에 임대인에게 임대차 계약을 종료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하시고 증거를 남겨두시는 것입니다. 녹음을 하셔도 되고 문자나 카톡을 보내셔도 되고 가장 확실한 방법은 내용증명을 보내시는 겁니다. 이렇게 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증거를 남겨두시는 이유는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계약 종료의 의사표시를 하지 않고 임대인도 아무 말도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동적으로 계약이 묵시의 갱신이 되어 연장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임차인 입장에서 계약 종료와 동시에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없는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 입장에서는 미리 임대인에게 계약 종료의 의사를 표시하시고 증거를 남겨두셔야 하는 것입니다. 임차권등기명령제도 신청 방법 두 번째는 임대차 계약 기간이 종료된 후 관할 지방법원이나 인터넷, 대법원전자소송 사이트를 이용하시어 임차권등기명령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임차권등기명령 시 필요한 서류는 임차권등기명령 신청서, 임대차 계약서 사본, 이 사본에는 전입신고도 되어 있고 확정일자도 있어야겠죠. 임대차 계약 해지 통보서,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등 몇 가지 서류가 필요하니까요. 꼭 확인하시고 모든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임차권등기명령 시 유의사항은 임차권등기명령을 신청했다고 바로 이사를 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청하시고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에 임차권등기명령이 기재가 되기까지는 최소 1주에서 2주가량 기간이 소모되기 때문에 꼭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에 임차권등기명령이 잘 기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신 후에 이사를 가셔야 한다는 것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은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임차인들이 보증금을 돌려받는 가장 좋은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임차권 등기명령을 하고 지급명령, 소송, 경매 등 이러한 절차를 거치시면 임차인들은 시간과 에너지 낭비가 매우 심하죠. 따라서 임차인분들은 임대인들과 미리 사전에 원만한 합의를 해서 계약기간 종료와 동시에 소중한 보증금을 돌려받는 것이 최고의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노력하는 출장 부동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